주택연금을 가입할 수 있는 주택가격이 현행 공시가격 9억 원에서 12억 원으로 상향될 예정이죠. 2023년도 10월 11일부터 시행하게 되니까 이제부터는 주택가격도 시가 17억 원도 가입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17억 원일 경우 주택연금액은 어느 정도 될까요? 일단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60세부터 받는다고 가정했을 때 종신형 정액형이 되겠습니다. 현행 12억 원일 때 245만 7천 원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이것에 비례해서 본다면 주택가격 17억 원일 때는 348만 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30년 동안 90세까지 연금 수령 누계액은요, 12억 5280만 원이고 40년간 100세까지 받는다면 16억 7,040만 원을 받을 수 있는데 3, 40년을 받아도 최초 가입금액 17억 원보다 적습니다. 그리고 60세 때 받는 매월 연금액 348만 원은 물가상승률 3%로 가정했을 때 90세 시점에 받는다면 143만 원에 불과하고요. 최초 대비 41%에 불과하겠죠. 그 다음에 100세 때 받는 40년 후에 받는 연금액의 현재 가치는요, 106만 원에 불과합니다. 최초 대비 31% 밖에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주택연금을 가입하면 안 되겠습니다. 특히 주택연금의 대출 이자율 상승 시 고금리 월복리로 주택을 이자로 날리게 되는 위험이 있으니까 절대로 가입하면 안 되겠습니다.